Enchantment nbt tag를 써서 도구나 무기에 이렇게 발화하는 거라든지 밀어내는 효과를 줘보겠습니다. Give, user 이름, 그리고 원하는 도구나 무기, 다이아몬드 sword, 다이아몬드 검을 꺼내서 enchantment, 그리고 그 아이디에 어떤 아이디를 넣냐면 원하는 enchantment, enchanting 효과를 넣습니다. 펀치, 마지막에 레벨은 큰 숫자를 넣어도 되는데 최대 이백오십오까지 enchant 효과가 부여되게 됩니다. 그리고 무기 말고 도구들도 넣어볼 수 있겠는데요. 검 대신에 도끼를 한번 넣어볼게요. Golden axe enchantment fire aspect. 검에는 밀어내기, 도끼에는 발화, 제대로 enchantment가 되었네요. 아이템 박스에서 확인하고 이제 mob에 사용을 하면 이렇게 검에는 밀어내기, 그리고 도끼로 바꿔서 도끼에서는 발화, enchantment가 걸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